대표님 되게 이른 시간인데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네요.
아, 네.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손님들이 지켜주시는 것 같아요.
보통 평소에도 점심시간에는 바쁜 편인가요?
아, 네. 점심시간에는 손님들이 주말에는 조금 더 바쁘고요. 어서 오세요.
상인점은 언제쯤 넘어가시는지.
네네. 정리를 좀 하고 점심 매출 확인한 다음에 이제 상인점 넘어가 봐야 됩니다.
주문이 계속 들어오네요.
점심시간이니까. 네.
점심 혹시 지금 점심까지 매출 얼마 정도 나왔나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가능합니다. 네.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매출입니다.
점심 매출 이 정도면 시지점 1매출은 보통 얼마 정도 나오나요?
네. 사실 조금 조금씩 틀리긴 한데 보통 150에서 200 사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될까요?
평균 5천에서 6천 사이에 나옵니다.
점주님 혹시 오늘 시지점에 먼저 이렇게 출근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상인점 같은 경우에는 저녁 시간이 좀 많이 바빠요. 오전에 시지점이나 부산 이렇게 갔다가 저녁 시간 바쁜 시간에 같이 일을 하려고 상인점 저녁 시간에 가고 있습니다.
점주님 저희 지금 이제 상인점 왔는데 상인점도 되게 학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네요.
네네. 학교 옆에 가게를 차리시는 게 엄청 유리하실 거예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음식이다 보니까 엄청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들어가시죠.
바쁘실 때는 대표님이 다 조리도 하시네요.
네, 조리해야죠. 제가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점주님 이제 슬슬 마감할 시간인 것 같은데 네, 혹시 1매출 한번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여기 상인점 일매출요?
네.
아, 네.
혹시 그러면 월 매출 공개 한번 가능하실까요? 그럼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미미관 관련해서 뭐 손님들이나 예비 점주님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손님들한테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 미미관 찾아주셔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맛있는 음식과 친절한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혹시나 저희 미미관을 하실 예비 점주님 계시면 자기만 조금만 열심히 하면 브랜드 메이커는 확실히 보장되어 있으니까 믿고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미미관 화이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미관 화이팅!